십 원짜리 동전, 여러분은 요즘 자주 보시나요? 지금 이 작은 동전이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런데 놀라운 반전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. 바로 이 사라져가는 십 원짜리가 지금 수집가들 사이에서 금보다 귀한 보물로 취급되고 있다는 겁니다. 특히 천구백칠십 년에서 천구백팔십이 년 사이 발행된 구형 십 원짜리는 구리 함량이 높아 금속 재료만 따져도 화폐 가치보다 몇 배가 높고 상태가 완벽한 극미품은 경매에서 삼십만 원에서 무려 육천만 원까지 낙찰된 사례도 있죠. 게다가 특정 연도, 예를 들어 천구백칠십사 년, 천구백칠십오 년, 그리고 오타나 눌림, 미인쇄 같은 에러 동전은 그 희소성 때문에 가치가 기하급수적으로 뛰어오릅니다. 이제는 커피 자판기도 외면하는 십 원이지만 수집가들에겐 그것이 로또보다 더 매력적인 희귀 자산입니다. 누군가는 이런 동전을 생활 속 동전통이나 책상 서랍, 오래된 저금통에서 꺼내 팔아 수백만 원을 벌었고, 어떤 사람은 낡은 지갑 속 동전 하나로 자동차 계약금을 냈다는 후문도 있습니다. 혹시 여러분도 모르고 가진 십 원이 어마어마한 가치일 수도 있다는 것 생각해 보셨나요? 동전 무용론이 퍼질수록 희귀성이 올라가는 시장 논리, 결국 사라질수록 오히려 더 비싸지는 십 원의 반격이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.